오늘은 코지하우스에서 스마트한 만남. 짱짱. 깔끔한 환경에 좋은 분위기. 간단한 조작으로 시작. 클릭 한 번으로 준비 완료. 한 번에 쏙. 손님도 음식을 빠르고 간편하게 받을 수 있어요. 빠르고 효율적인 서비스. 시간 절약, 식기 회수도 완벽하게. 이제 나에게 맡길 시간. 빈 그릇 많이 올려도 괜찮아요. 다음 미션으로 go go. 좁은 길도 문제없어요. 로봇이 척척 통과. 다음에 또 봐요.
Kinon.